나는 모르겠다, 배째라, 이런 사람들도 생기고, 집 팔아서 경매를 통해서 받아가라, 막 이런 사람들도 생긴다는 거죠. 이런 계약들이 제일 많이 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변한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일단 전세 사기 사건부터 피해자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인식이 예전에는 전세를 가지고 있는 집주인들은 부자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집주인 나를 돌려주겠지, 아니면은 집을 통해서 돌려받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계약을 해보니까 집주인이 나보다 가난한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학습 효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지고 사기 당한 사람들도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안전하게 하지? 근데 또 내 생활은 해야 되잖아요. 월세를 너무 많이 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좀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버튼홍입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시장에 생긴 좀 큰 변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데, 요즘에 제일 크게 변하고 있는 게 그 전세, 월세 시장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빌라 시장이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 지금 빌라를 구하는 사람들, 빌라를 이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공식처럼 월세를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통계를 좀 낸 거를 가지고 왔는데, 그래프를 보니까 이게 이제 빌라에서 전세를 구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요게 이천이십이 년, 파란색이 이천이십이 년이고 요 주황색이 이천이십삼 년인데, 딱 봐도 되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전세를 계약하는 사람들이 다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뭐 십이월은 아직 통계치가 안 나왔지만 한 요 정도로 되겠죠? 그래서 다 줄어들었는데, 그럼 월세는 어때? 라고 보니까 월세는 조금씩 늘었다는 거죠, 전부 다. 그러니까 전세가 빠진 것만큼 월세가 그 자리를 채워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이 조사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 월세가 제일 높게 나왔어요. 사실 원래 빌라도 전세 계약을 훨씬 많이 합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내야 될 돈들이 적기 때문에 전세를 훨씬 많이 선호하는데, 전세 사기가 전국에서 생기다 보니까 아, 이제는 조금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빌라는 월세로 계약하는 거라고 하는 게 약간 공식처럼 만들어진 것 같아요. 원래 시작은 전세 사기가 시작이었는데 이제는 전세 계약에 대한 신뢰 자체가 깨져버린 것 같아요. 원래 전세 계약이라는 게 이거잖아요. 전세 계약이라는 게 보증금을 맡기고 살다가 만기 때 돌려받는다. 요게 이제 전세 계약의 기본 조건이에요. 이게 집주인과 세입자가 서로 약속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켜지는 부분인데, 이게 사회적으로 지켜지지 않다 보니까 이제 의심부터 하는 거예요. 어? 내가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을까? 아, 집주인이 보증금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이 되게 의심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세 사기가 생기고 집, 이제 만기가 돼서 집주인한테 전화를 했는데, 야, 다음 세입자 구해, 난 돈 못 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경매를 통해 가지고 네가 돈을 받아가라, 막 이런 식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집 구하는 사람들이 빌라 전세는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실제로 아파트 평균 가격이 요렇게 돼 있다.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빌라 연립 다세대 같은 경우는 한 육십팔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돼가지고 아파트보다 전세 가격이 매매가 대비했을 때, 매매가랑 비교했을 때 훨씬 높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수치상 그런 거고 느끼기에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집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내가 위험하다라고 느끼고 월세를 많이 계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월세 중에서 제일 많이 늘어난 게 반전세예요. 반전세. 그러니까 반전세를 통해 가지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 안전성도 좀 잡고 그 다음에 월세를 너무 많이 내지 않는 부분도 잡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월세가 더 안전하다는 건 알아. 보증금이 작으니까 안전한데 그렇게 되면 내가 한 달에 나간 돈이 너무 많으니까 어 그럼 보증금을 안전한 선까지만 넣으면 되지 않겠나? 라고 해서 이 안전한 선을 만들어 가지고 계약을 하고 월세를 낮추는 거죠. 그리고 이 기준 자체가 뭐냐면은 보증보험이에요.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 금액까지만 보증금을 설정합니다. 월세를 내더라도 보증금은 보증보험이 가입 가능한 금액까지만 내겠다. 요게 요즘의 트렌드예요. 빌라 계약의 트렌드입니다. 만약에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보증보험을 통해서 보증금을 돌려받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빌라 계약할 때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보증보험도 가입을 해주는 조건, 이 기준 자체를 좀 까다롭게 만들어 놨거든요. 예전에는, 예전에는 보증보험 가입 금액 자체가 공시가격의 백오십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낮췄어요. 백이십육 퍼센트로. 그러니까 예전에는 만약에 일억짜리, 공시가격이 일억짜리 집이었다면은 일억 오천만 원 전세까지는 가능했어요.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했는데 요게 요렇게 줄어든 거죠. 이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이천사백만 원이 줄어든 거예요, 보증금. 그러면은 요 이천사백만 원, 요 이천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내가 월세로 내겠다, 요런 거거든요. 이런 계약들이 제일 많이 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변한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일단 전세 사기 사건부터 피해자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인식이 예전에는 전세를 가지고 있는 집주인들은 부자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집주인 나를 돌려주겠지, 아니면은 집을 통해서 돌려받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계약을 해보니까 집주인이 나보다 가난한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경매를 통해서 집을 팔아가지고 받으려고 하는데 내 보증금보다 낮을 수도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 돈은 내가 안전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해서 보증보험이 가입 가능한 금액까지만 보증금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한 사람들이 생기겠죠. 빌라를 투자했던 사람들은 사실 처음에 내가 투자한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갭 투자를 해가지고 영원으로 투자한 사람들도 있고 막 일, 이천만 원으로 집을 산 사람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전처럼 요렇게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내가 다시 줘야 되는 금액이다 라고 하면은 자기가 돈이 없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아, 나는 모르겠다, 배째라, 이런 사람들도 생기고, 집 팔아서 경매를 통해서 받아가라, 막 이런 사람들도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투자한 금액이 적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금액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러 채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도저히 변제를 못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막 배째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것 때문에 보증보험에서 변제한 보증금 금액이 이천이십 년부터 일조가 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또 걱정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보증보험에서 이렇게 많이 물어주다가 돈이 떨어져 가지고 보증보험도 내 보증금을 못 돌려주면 어떡하지? 이런 일이 좀 생길 수 있다, 이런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요거는 전세 사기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전세 계약 같은 경우는 개인과 개인이 하는 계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인 간의 계약이 잘못됐을 때 이거를 국가가 보상을 해준다, 처리를 해준다, 이런 거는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전세 사기 당하신 분들한테 국가가 보상을 해주는 게 지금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달라요. 보증보험 같은 경우는 개인과 개인이 계약을 한 게 아니라 이 계약에 대해서 어, 우리가 확인을 했으니까 보험사에다 보험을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보험사가 국토부 산하에 있는 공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주주로 되어 있는 회사인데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을 안 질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은 사실 변제할 금액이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변제해야 되는 금액이 큰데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공시가격 자체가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이십육 퍼센트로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될 만한 곳들이 점점 줄어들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되면은 변제금이 올라가다가 끝없이 올라가서 파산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이 되면은 낮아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안정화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증보험에서 돈을 안 줄 거다, 이런 걱정부터 할 건 아니고 되게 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라를 구할 때 보증금을 줄 수 있는 대상을 한 사람 더 늘린 거잖아요. 원래는 집주인한테만 받을 수 있었는데 좀 더 확실하게 보증을 해줄 수 있는 보험사를 통해서 하나의 더 보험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내 보증금만큼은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요즘에 계약을 하고 있으니까 이 방법을 좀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학습 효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지고 사기 당한 사람들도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안전하게 하지? 근데 또 내 생활은 해야 되잖아요. 월세를 너무 많이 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좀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빌라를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빌라 전세를 찾는 사람들이라면은 이런 방법들을 좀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